55세 이상 주목. 월 소득 70만원 늘리는 현실 생존법 4가지. 남은 기회 단 2주. 오늘은 5060 세대가 맞닥뜨린 경제적 현실과 이를 극복하기 위한 구체적인 전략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 후 불안한 경제 상황에 놓여 계시겠지만 제가 오늘 알려드릴 정보가 여러분의 인생 이막을 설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냉혹한 현실을 직시하라. 지금 당장 움직이지 않으면 내일의 불안은 더욱 커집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이 심각하게 둔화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작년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은 고작 1.3%에 그쳤습니다. 이는 지난 20년 동안의 평균 성장률 3.2%에 비해 절반도 안 되는 수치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내수 기여도가 OECD 38개국 중 37위에 그쳤다는 점입니다. 이런 통계가 의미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우리 경제는 더 이상 과거와 같은 활력을 잃었고 돈이 돌지 않는 상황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특히 5060대에게는 일자리가 없다는 현실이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생계의 벼랑 끝으로 내몰리는 일입니다. 국민연금연구원의 최근 조사에 따르면 50대 이상 은퇴자 중 47%가 예상보다 빠른 은퇴를 경험했고 이들 중 72%는 충분한 노후 준비 없이 은퇴를 맞이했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여러분에게 지금 당장 행동해야 한다고 강조하는 이유입니다. 생각해보세요. 한국인의 평균 기대 수명은 이미 83.6세를 넘어섰습니다. 55세에 은퇴했다면 앞으로 약 30년을 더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현재 50대에서 60대의 평균 저축액은 약 5,400만 원에 불과합니다. 월 150만 원씩 생활비를 쓴다고 가정해도 이 돈은 단 3년 만에 바닥나게 됩니다. 그 이후에 27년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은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우리가 맞닥뜨린 세 가지 경제적 위기. 첫째, 최악의 내수 침체입니다. 코로나19 이후 우리나라 소비 회복 속도는 주요 선진국 중 최하위권입니다. 미국 93%, 영국 87%, 일본 82%가 코로나 이전 수준을 회복한 반면 한국은 고작 76%에 그치고 있습니다. 이는 소비가 줄어들면서 자영업자와 소상공인들이 큰 타격을 입었고 결국 일자리가 줄어드는 악순환으로 이어졌다는 의미입니다. 둘째, 자산가치의 불확실성입니다. 여러분 중 많은 분들이 노후를 위해 부동산에 투자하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최근 부동산 시장의 정체와 급격한 금리 상승으로 인해 부동산 자산의 가치가 불안정해졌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50대에서 60대의 76.3%가 전체 자산 중 부동산이 차지하는 비중이 70%를 넘습니다. 문제는 이 자산이 쉽게 현금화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급히 팔아야 할 경우 시세보다 낮은 가격에 처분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셋째, 평생 일자리의 종말입니다. 2023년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50대 이상의 재취업률은 23.7%에 불과합니다. 이는 10명 중 7명 이상이 원하는 일자리를 찾지 못한다는 의미입니다. 더구나 재취업에 성공한다 해도 퇴직 전 임금의 평균 54.3%만 받게 됩니다.
거의 절반 수준으로 소득이 줄어드는 것이죠. 이러한 상황에서 많은 50대에서 60대가 생활 패턴을 극단적으로 줄이는 방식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식비는 최소화하고 외식을 완전히 끊고 심지어 필요한 의료 서비스조차 미루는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삼성경제연구소의 최근 조사에 따르면 50대에서 60대의 61%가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해 건강검진을 미루거나 포기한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줄이는 전략만으로는 30년의 노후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 이제는 새로운 수입원을 찾는 늘리는 전략으로 전환해야 할 때입니다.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할 4가지 현실 대책. 여러분을 위한 구체적인 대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4가지 방법은 실제로 많은 50대에서 60대가 성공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검증된 전략입니다. 1. 시니어 클래스 강사로 전환하기. 여러분의 가장 큰 자산은 무엇일까요? 바로 수십 년간 쌓아온 경험입니다. 이 경험은 젊은 세대가 결코 따라올 수 없는 여러분만의 특별한 가치입니다. 시니어 클래스 강사는 이러한 경험을 직접적인 수입원으로 전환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현재 전국에는 50대 이상 강사만 모인 특별 프로그램이 단 10여 곳밖에 없습니다. 이는 여러분에게 특별한 기회가 있다는 의미입니다. 경쟁이 적고 수요는 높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김영자 62씨는 자신의 요리 경험을 살려 강의를 시작한 지 불과 3개월 만에 월 60만 원의 안정적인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과연 가르칠 수 있을까? 라는 의구심이 있었지만 오히려 수강생들은 같은 세대의 강사에게 배울 때 더 편안함을 느낀다고 합니다. 서울과 경기도의 시니어 아카데미를 통해 이미 500명 이상의 5060대가 강사로 활동 중입니다. 이들의 평균 월수입은 45만 원에서 120만 원까지 다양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경제적 수입과 함께 사회적 존재감을 회복했다는 점입니다. 강의를 통해 타인과 소통하고 자신의 지식을 나누는 과정에서 삶의 보람을 되찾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기회는 오래 지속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다음 기수 모집은 단 2주 남았습니다. 지금 바로 가까운 시니어 아카데미나 평생교육원에 문의하세요. 경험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대부분의 기관에서는 강사 양성 과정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경험이 값진 자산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2. 1인 창업 유튜브 블로그 도전하기. 디지털 시대는 50에서 60세대에게도 새로운 기회의 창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특히 유튜브와 블로그는 초기 투자 비용이 거의 없이 시작할 수 있는 1인 창업의 대표적인 형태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50세 이상 유튜버의 수는 2020년부터 2023년까지 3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놀라운 점은 시니어 콘텐츠의 평균 시청 시간이 젊은 세대의 콘텐츠보다 23% 더 길다는 것입니다. 이는 시니어 세대가 만드는 콘텐츠에 대한 수요가 분명히 존재한다는 증거입니다. 박경수 씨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는 단순히 골동품 수집이라는 흔한 주제 대신 오래된 물건 되살리기라는 특별한 주제로 채널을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버려진 가구나 전자제품을 수리하고 복원하는 과정을 담은 영상은 젊은 세대에게도 큰 인기를 끌었고 채널 개설 1년 만에 구독자 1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현재 그는 월평균 150만 원의 광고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특별한 주제를 찾는 것입니다.
여러분만의 독특한 경험이나 기술, 취미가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그것이 바로 콘텐츠의 원천이 될 수 있습니다. 요리, 가드닝, 재테크, 여행, 손주 육아법 등 여러분의 일상과 경험 자체가 귀중한 콘텐츠가 될 수 있습니다. 더욱 고무적인 사실은 이러한 1인 창업은 소액의 투자만으로 시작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스마트폰 하나로도 충분히 시작할 수 있으며 점차 장비를 업그레이드해 나갈 수 있습니다. 리스크는 최소화하면서 잠재적인 수익은 무한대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만의 콘텐츠를 기획해보세요. 3. 지역 일자리 센터 서울시 50플러스 포털 활용하기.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지만 실제로 50세 이상을 위한 다양한 일자리 정보 플랫폼이 존재합니다. 특히 서울시 50플러스 포털에는 매달 300건 이상의 일자리가 등록되고 있습니다. 이 중 절반 이상이 월 급여 100만 원 이상의 양질의 일자리입니다. 지난해 이 포털을 통해 일자리를 찾은 이용자의 만족도는 놀랍게도 95%에 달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일자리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 50대에서 60대의 경험과 역량에 맞는 맞춤형 일자리를 연결해주기 때문입니다. 신청서 작성 시 작은 팁을 드리자면 세 줄 이내의 성공 스토리를 첨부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30년간의 영업 경력으로 고객 만족도를 20% 향상시킨 경험이 있습니다와 같은 구체적인 성과를 간략하게 언급하면 채용 확률이 약 20% 상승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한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에 새로운 일자리가 가장 많이 등록된다는 사실도 알아두세요. 이 시기에 맞춰 정기적으로 포털을 확인하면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가까운 일자리 센터에 방문하거나 50플러스 포털에 가입하여 여러분에게 맞는 일자리 정보를 확인해 보세요. 4. 주방 보조지인 소개 일자리 찾기. 때로는 눈에 잘 띄지 않는 곳에 기회가 있습니다. 특히 소규모 카페나 식당에서는 종종 주방 보조나 서빙 인력을 수시로 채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자리는 공식적인 채용 공고 없이 입소문이나 직접 방문을 통해 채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조인호 61씨의 사례를 보겠습니다. 그는 퇴직 후 집 근처 카페에 직접 찾아가 주 3일 하루 4시간씩 주방 보조로 일하게 되었습니다. 월 50만 원의 수입이 생겼고 더 중요한 것은 새로운 인간관계가 형성되었다는 점입니다. 카페 단골 손님들과의 교류는 그에게 소속감과 사회적 연결망을 제공했습니다. 이러한 일자리를 찾기 위해서는 적극적인 태도가 필요합니다. 매일 30분씩 시간을 내어 동네를 걸으며 구인 포스터가 붙은 곳을 찾아보세요. 또는 주변 지인들에게 일자리를 찾고 있다는 사실을 적극적으로 알리세요. 놀랍게도 50대에서 60대의 재취업 성공 사례 중 38%가 지인의 소개를 통해 이루어졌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존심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이런 일까지 해야 하나? 라는 생각보다는 이것이 새로운 시작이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접근하세요. 작은 일자리라도 그것이 여러분의 새로운 경력과 인간관계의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금융전략 연금 활용법. 노후 생활의 안정을 위해서는 수입원을 다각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중심에는 연금이 있습니다.
연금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국민연금 조기 수령 전략. 많은 분들이 국민연금은 가능한 늦게 받는 것이 유리하다고 생각하십니다. 물론 수령 시기를 늦출수록 매월 받는 금액은 증가합니다. 그러나 총 수령액 측면에서는 반드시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만 60세부터 국민연금을 받기 시작할 경우와 만 65세부터 받기 시작할 경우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60세부터 받으면 매월 95만 원, 65세부터 받으면 매월 135만 원을 받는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60세부터 받으면 5년 동안 총 5,700만 원, 95만 원 60개월을 더 받게 됩니다. 65세 이후부터는 매월 40만 원의 차이가 발생하지만 이 차이를 메우려면 약 142개월, 즉 11년 10개월이 필요합니다. 평균 수명을 85세로 가정하면 조기 수령이 오히려 총 수령액 측면에서 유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현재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이라면 한 달에 비록 5만 원씩 적게 받더라도 지금 당장 수입이 생기는 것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12개월이면 총 60만 원, 이는 지금 당장 여러분의 생활에 숨통을 틔워줄 수 있는 금액입니다. 한 가지 더 알아두셔야 할 것은 2025년 하반기부터 조기 수령 신청 절차가 더욱 복잡해질 예정이라는 점입니다. 지금 바로 국민연금공단에 상담을 신청하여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최적의 연금 수령 전략을 세우세요. 기초연금 병행 수령. 국민연금과 함께 기초연금도 적극 활용하세요. 현재 기초연금은 월 34만 원, 부부 합산 시 55만 원 수준입니다. 하지만 정부의 계획에 따르면 2026년까지 40만 원에서 50만 원까지 인상될 예정입니다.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을 모두 수령한다면 월 84만 190만 원의 안정적인 소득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는 기본적인 생활비를 충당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만 기초연금은 소득과 재산을 모두 고려한 소득인정액이 선정기준액 이하인 경우에만 받을 수 있으므로 자격 요건을 미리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 한마디, 지금 당장 행동하세요. 작아 보이는 돈이 노후 생존의 핵심 전략이라는 말을 귀에 딱지가 않도록 들어야 할 때입니다. 20만 원, 30만 원처럼 작게 보이는 수입이 모여 여러분의 자유와 안정을 지키는 거대한 기반이 됩니다. 이제 행동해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그 행동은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합니다. 다음 세 가지를 메모하고 실천하세요. 오늘 시니어 클래스 강사 모집 공고를 확인하세요. 가까운 시니어 아카데미나 평생교육원에 전화 한 통하면 됩니다. 내일 지역 일자리 센터에 이력서를 제출하세요. 준비된 이력서가 없다면 간단한 자기소개서라도 좋습니다. 이번 주 국민연금공단에 조기 수령 상담을 신청하세요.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최적의 연금 수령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행동이 여러분의 내일을 바꿉니다. 기회는 짧고 빠르게 사라집니다. 지금 바로 움직이세요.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어서 라는 말로 시작하는 변명을 하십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은 바로 오늘입니다.
1년 후, 5년 후에 여러분은 왜 그때 시작하지 않았을까라고 후회하기보다는 그때 용기 내어 시작하길 잘했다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을 위한 5060 세대 경제 생존 전략을 알려드렸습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의 인생 2막을 설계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